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 하 십팔 장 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십팔 장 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오백구십삼 쪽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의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아파도 복, 실패해도 복, 넘어져도 복, 고난도 복, 고통도 복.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간섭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세상에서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허락한 일이라면 그 모든 것 또한 복인 줄 믿으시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 살펴보면서 오늘은 히스기야 왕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복을 또 번영을 누렸느냐, 그 내용을 함께 통하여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히스기야, 이 유다 백성들 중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분들 중에 정말 이 한 손에 꼽을 정도로, 손에 꼽을 정도로 다윗의 길로 행하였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이 손에 요 꼽을 정도이거든요. 그 중 한 왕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사람의 범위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다윗의 길, 하나님 보시기에 또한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런 평가를 받은 왕이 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우리는 주로 이제 누구를 닮죠. 예, 아버지를 닮든지, 뭐 어머니를 닮든지, 외할아버지를 닮든지, 외할머니를 닮든지 우리는 닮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은 참 귀해요. 귀해.
왜냐하면은 이 아버지가 누구냐 하면은 이 아버, 아하스라는 왕이에요. 아하스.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는 아하스인데, 아하스 왕은 어떤 왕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느냐 하면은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다 이렇거든요. 아니, 아버지는 다윗의 길로도 가지 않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지도 행하지 않았던 그런 왕인데 어떻게 이런 귀한 아들이 나올 수 있었을까? 우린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아버지를 반면 교사 삼은 것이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그랬어요. 이 아하스의 길로 가지 않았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 아니고는 하기가 힘들어요. 닮거든요. 닮거든요. 좋은 것도 물론 닮지만 그렇지 않은 것까지도 닮는데, 열왕기 앞부분 십육 장에 보면은 다윗 같지 않았고 여호와 앞에 정직하지도 않았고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가증한 것을 다 행하고 아들을 불 가운데로, 이방신이 행하는 거거든요. 불 가운데로 하게 하고 산산의 계곡 계곡 곳곳에다가 산당을 지어서 분향하던 그런 왕이었단 말이죠. 아하스, 아버지. 사람들은 아버지를 닮아라, 아버지를 닮고 싶어요 하는데 히스기야는 아버지를 닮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던 그런 왕입니다. 히스기야의 어떤 면을 하나님이 보셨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항상 그렇습니다. 중심을 보신다. 이미 다윗 왕 때로부터 시작하여서 왕조를 세워갈 때에는 중심을 하나님이 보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이렇게 보는 것은 사실 이 외형적인 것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내면 알 수가 없어요. 저 사람이 나를 좀 믿어주고 그런데 그건 거죽뿐이에요. 예, 배신당합니다. 배신당한다니까요. 그것이 본래 인간 삶이기 때문에 배신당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고 배신당함 그 일어설 용기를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하나님 바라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다 외모를 보기 때문에 내면을 알 수가 없어요. 정직한지 정직하지 않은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속죠. 다 속습니다. 지금 좋았던 부분이 끝까지 지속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또 그 사람이 배신하고, 뭐 들은 얘기로 또 어떤 뭐 기사에도 나는데 주로 이 사기라는 범죄가 많지 않습니까? 이 사기라는 범죄가 누구에게 가장 많이 당하느냐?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면식이 있는 사람. 그러니 사람은요, 믿을 대상이 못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우리를 중심을 보시고 속사람을 보시고, 사람은 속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탄코 인간에게 속지 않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약삭빠르게 살아야지. 아니, 정직하게 그 고지고대로 살아가지고 어떻게 살아? 아이고, 그 사람 성공할 줄 알아? 세상은 그럽니다. 세상은 그들의 안목이 있고 세상 권세 잡은 자들의 기준이 있다가 보니까 정직하게 바른 생활로 살면은 실패하는 줄 압니다. 그리고 결과가 좋지 못하고 못하다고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어떻게 판단하시느냐, 그것이 우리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을 성공으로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 편에 서 있거든요. 부정직하고 물론 불의한 사람들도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미 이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영이 빼앗긴 사람들은 하나님 음성 들어서 정직하게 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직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손해를 많이 봐요. 정직하니까. 정직하니까. 아주 단순하게 횡단보도를 정상적으로 건너는 사람들이 이상할 정도로 무단횡단이 많거든요. 신호위반이 아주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 많다가 보니까 이 신호위반 지키면서 속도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이 바보 천치 같거든요. 음주운전 하는 사람이 더 당당하고요. 음주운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내가 뭐 잘못하고 사나? 이런 이상한 세상이 지금 세상인데, 그래도 정직해서 손해보는 것을 하나님이 아세요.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은 그 정직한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은 평가하시고 보상해 주십니다.
실패한 것 같죠? 손해보는 것 같죠? 괜찮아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거든요. 사, 남을 잘 속이고 꾀쟁이, 아주 약삭빠른 사람들이 아주 잘 될 것 같죠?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장래에는 결국 그들이 실패합니다. 아유, 내 사는 동안에는 약삭 빠르고 잔꾀 굴리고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살던데요. 예, 우리 인생 백 년이에요. 그 이후가 영원이라는 시간인데 그렇게 잔꾀 약삭 빠르고 거짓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 나라 영원을 못 삽니다. 손해보고 나에게 부당한 불이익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정직한 자에게 보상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살려고 예수를 믿고 오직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살잖아요. 정직하게 산다고 내가 결단한다고 해서 잘 살아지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정직하게 살아가는데 걸림돌이 있더라. 그걸 제거해야 돼요. 장애물들이 있더라. 그 장애물들을 제거해야만 정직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뭐냐 하면은 욕심이죠. 주로 욕심, 이 땅의 것, 체면, 거짓, 불의, 이런 것, 게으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 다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정직하게 사는데 게으르다. 정직하게 사는데 하나님 아닌 세상을 더 많이 생각한다. 정직하게 사는데 욕심이 많다. 정직하게 사는데 높이 올라간다고 한다. 이 다 주님과 거리가 먼 거예요. 낮아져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그러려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미 여러분은 그 답을 알고 계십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면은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자꾸 이 성령 충만도 맞긴 하지만 그러면은 뭐 성령이 덜 충만될 때가 있고 뭐 더 충만될 때가 있다고 자꾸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성령님은 인격이시고 완전한 신, 완벽한 신, 조금도 부족치 않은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근데 성령 하나님이 내 감정에 따라, 내 기분에 따라, 내 어떤 성취에 따라 뭐 성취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에 잠겨 있다. 성령 충만을 성령의 그 넓은 바다에 그냥 잠겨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도 그 안에서 성령께서 다 역사하시기 때문에 다 치유가 되어지고 채워지게 되고 악한 것은 다 배설되어지고 그 성령 안에서 잠겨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야만 되느냐? 우리가요, 성령 충만 덜 충만 자꾸 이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어떤 때는 막 은혜 받아가지고 우리의 믿음의 텐션이 높아졌다가 어떤 때는 믿음의 텐션이 바닥이었다 이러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잠겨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본질이 있기 때문에 본질, 죄악 이후에 우리의 본질이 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이유를 성경이 말씀하는데 그것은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 성경이 심지어는 아버지가 마귀라고 할 정도로 우리가 본질이 그토록 타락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정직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수밖에 없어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완전한 자녀로 살아야 성령의 지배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야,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야 내가 정직하게 되고 새롭게 된다. 이 말씀이 바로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고 범죄하였을 때 다윗이 고백한 그 말씀이라는 것이죠. 정직의 영이 내게 들어와야 내가 바로 새롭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정직에 이르러야 새로운 변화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정직한 영이 내게, 그러니까 부정직하였던, 불의하였던 것에 정직한 성령이 임함으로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 안에 잠겨 사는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정직하게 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 우리는요, 왜곡된 시선을 가지고 있어요. 왜곡된 시선. 남들이 봐서는 저질인데 부모가 봐서는 이쁘대. 예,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그런 거죠. 보편적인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기준이 틀렸을 줄 알고 하나님이 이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것을 살펴야 그것이 정직한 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식당에 뜨거운 거 국 나르고 이런데 애들이 식당에서 뛰어다니는 게 정상 아닙니다. 그 정, 그걸 어떻게 정상이라고 합니까? 공동체 의식이 없는 것이죠. 사회 질서도 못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질서를 어떻게 지키고, 사회 질서 지키지 않는 그 부모가 어떻게 해서 자녀에게 바른 교육을 하겠느냐는 거죠. 그 사회 질서보다 더 월등한 완벽한 질서가 하나님의 질서거든요. 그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도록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해가는 거예요. 그래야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를 볼 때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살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바로 하나님에 대하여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제거한 것이 있어요. 뭐냐? 예, 산당을 파괴하고, 저는 막 이럴 때 짜릿짜릿해요. 파괴해버려요. 그리고 우상을 깨뜨려요. 부셔버려요. 예, 우리는 산당, 우상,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해서 세워놨던 이 놋뱀을 세상의 우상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부셔버려요. 예, 이런 걸 부셔야지. 아니, 세상에 하나님 말씀을 부시고 하나님 질서를 부시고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부셔야 되지. 잘된 것을 왜 부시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왜 부시려고 합니까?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이 히스기야는 산당을 부시고 우상을 깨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문을 개방을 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제사, 하나님의 제사를 부활시키고 유월절을 회복하고 절기를 회복한 왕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이에요. 그러면 히스기야 왕은 처음부터 이렇게 완벽한 왕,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이었냐? 실수도 합니다. 실수도 어떤 실수하느냐? 외세가 쳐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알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러지 않았거든요. 인간적인 방법을 쓰기도 했어요. 인간적인 방법을 써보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실패합니다. 그래서 그때 깨닫는 거예요. 아하, 인간적인 방법은 실패하는구나. 하나님을 의지함이 실제로 옳은 일이구나. 자기가 체험을 강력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 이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었는데 그 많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가 뭐냐? 실천적 계명, 계명을 실천하였다 그 말씀이에요. 말씀대로 살았다 그 말씀입니다. 말씀대로 히스기야가 깨닫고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셨다라는 말씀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본질이 이랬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도 이런 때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령의 능력을 받고 생명의 성령의 역사가 내게 임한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의 그 지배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히스기야가 형통하고 번성하게 되었던 비밀은 다윗의 길로 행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다라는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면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이 땅에 눈 떠서 하루를 사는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였는가, 만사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였는가, 성결하였는가, 거룩하였는가, 그 일에 우리가 애쓰고 수고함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으로 장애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그러한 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장애물을 제거해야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여지게 되고, 오직 나의 본질이 어디였는지 깨닫고 지금 내가 누리는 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 있음을 깨달아 성령 안에서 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겠노라 고백하며 살아가는 번영을 이루고 번성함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신앙을 해감해 하나님께서 모범적으로 세우신 귀한 종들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아하스 왕은 불의한 왕이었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였습니다. 다윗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앙하기를 원합니다. 정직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방해될 만한 모든 장애물은 제거하게 하여 오직 주 영광 위하여 오직 성령에 잠겨 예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증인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하나님 허락하시는 대로 이 땅에서의 번성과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진리의 잔치를 고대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